안녕하세요. 민화테라피 비쌤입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통일감 있는 색깔 톤으로 작품을 완성할 때 사용하기 좋은 이런 컬러칩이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었어요. 이렇게 조합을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참고할 때 이런 컬러칩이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. 그런데 이 컬러칩에 있는 색깔은 사실 내가 물감으로, 내가 가지고 있는 한국화 물감으로 만들 수 있는 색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컬러칩도 물론 좋지만 내가 직접 내가 가지고 있는 물감에 컬러칩을 만들어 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런데 이렇게 각각의 색깔의 이름을 적고 그 색깔을 이렇게 칠을 할 때 그 색만 칠하는 게 아니고 민화의 특성상 바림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바림 색깔을 넣어두면 나중에 아, 얘를 바림했을 때 어떤 느낌으로 작품이 완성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자주 사용하는 색깔의 조합에 이렇게 옆에 추가해두면 내가 작품을 좀 통일감 있게 완성해야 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얀 색깔 바탕에 색깔 바림을 이렇게 해두면요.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바림을 했더니 느낌이 되게 달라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동떨어지지 않게 비슷한 톤으로 완성을 하면 작품들이 모두 하나의 작품처럼 느껴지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같이 놔도 전혀 뭐랄까 어색하지 않고 잘 어울리죠. 네, 제가 색깔을 만들 때 내가 만들 색이 어떻게 어울릴지를 계획할 때 컬러칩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했고요. 요 그림들은 지금 사실 저의 첫 번째 책인 엄마를 행복하게 하는 자존감 수업이라는 책에 삽화로 들어간 그림들입니다. 제가 이렇게 책에 삽화를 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민화를 그리면서 어쩌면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내가 직접 글을 쓰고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걸 바탕으로 한 권의 책을 완성을 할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장은 엄마가 되고 송두리째 삶이 바뀌었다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, 그리고 여기 아까 이 고양이들 여기 있죠. 요 책가도에 있는 이 고양이, 네. 작은 도전으로 나를 찾다. 그리고 요 부분은 그 민화테라피 로고에 들어가는 그 책 이렇게 화장대 부분하고 같습니다. 그리고 함께 성장하는 부부가 되어가며 할 때 여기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 작품이죠. 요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엄마라는 작품 이름으로 작품이 되었습니다. 제가 민화를 그리면서 육아의 우울증을 좀 많이 해소를 했었어요. 육아를 하면서 힘든 부분, 어려운 부분을 민화를 그리고 사람들과 이 민화의 즐거움을 나누면서 되게 큰 도움을 받았거든요. 그런 이야기들이 차곡차곡 담겨져 있는 책이니까요. 혹시 이렇게 예쁜 삽화와 재미있는 이야기를 읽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인터넷 서점에 예스24나 교보문고에 엄마를 행복하게 하는 자존감 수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강력 추천 <laughs> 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제가 미술을 전공하거나 이렇게 미대를 나오거나 하지 않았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민화라는 작품이, 민화라는 이 그림의 뭐랄까 장르가 사람들이 다양하게 그림을 그려보고 도전해볼 수 있게 하는 되게 매력적인 장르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도 이런 도전을 했었다는 걸 바탕으로 여러분들께도 작은 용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추천을 드려봅니다. 핀터레스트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넷 검색창에 핀터레스트라고 검색을 하시면 빨간색 동그라미에 P라고 적혀져 있는 사이트가 하나 떠요. 여기를 클릭해 보시고 여기에 컬러 팔레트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한 컬러칩을 보실 수 있고 민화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한 민화 작품들을 한 번에 볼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서 아, 내가 어떤 색으로 작품을 조합해 봐야겠는지 구상해 봐야겠는지 계획을 짜실 때 참고하시면 좋아요. 여기 지금 연꽃도 오른쪽은 조금 차분하고 왼쪽은 쨍한 것처럼 색깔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같은 꽃도 다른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어떤 느낌으로 작품을 완성하고 싶은지 참고하고 싶을 때 이 핀터레스트라는 사이트를 추천드립니다. 다음 주에는 제가 민화를 그리면서 실력이 가장 늘었던 작품을 소개하고 그 도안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토요일에도 민화테라피에서 만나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주 토요일에 또 만나요.